더 솔져스는 군인과 관련된 프로그램 중 역대급으로 힘든 미션을 하는 경쟁 프로그램입니다. 그럼에도 타 참가자들을 챙기는 천사 같은 참가자가 있는데요. 바로 UDT 출신 공기환입니다. 먼저 1993년 12월 7일생이며 현재 나이는 29살입니다. 키는 180cm이며 탄탄한 몸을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. 또 직업으로 인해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은 경상남도 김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. 공기환은 해군 특수전 전단 UDT 61기 출신입니다. 5특전대대 중사 출신이며 2019년 5월 31일에 민간인으로 돌아왔다고 하네요. 더 솔져스의 참가자들 중 UDT 출신은 공기환 말고도 두 명이 더 있습니다. 바로 김영곤 참가자와 박성민 참가자인데요. 놀라운 점은 이 둘도 공기환과 같은 UDT 61기 출신입니다. 동기들과 함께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된 것이죠. 동기사랑, 나라사랑. SNS의 아이디와 포스팅된 게시물을 보면 항상 자신을 꽁스라고 표현하는데요. 하나의 별명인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이 별명보다는 허재 닮은 꼴이 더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. 공기환을 자세히 보면 젊은 시절의 허재와 정말 똑같이 생겼습니다. 와우.
똑같다.
이 외에도 서준이 서은이와 닮았다는 이야기도 들어봤다고 합니다. 정혜인도 닮은 것 같은데요. <clears throat> 현재 공기환의 직업은 가야 테마파크의 익사이팅 사이클 매니저라고 합니다. 그러나 최근 인스타 라이브 방송에서 조만간 이 일을 그만둔다 말하기도 했는데요. 사실은 본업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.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아마도 남성 의류 쇼핑몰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방송을 봐도 알 수 있지만 특히 SNS를 보면 몸이 굉장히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평소에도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종종 바디 프로필을 찍기도 하고 피트니스 대회인 ICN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. 비치바디 종목에서 3위를 했다고 하네요. 여담으로 더 솔져스에 출연 중인 대표 몸짱 김호종도 ICN에 참가한 적이 있고 왕좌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 살이 쪄서 아랫배를 잡아당기고 있다고 하는데, 더 솔져스를 보면 공기환의 천사 같은 모습을 여러 볼 수 있습니다.
어이가 없네.
프로그램 시스템이 경쟁임에도 불구하고 외줄타기를 힘들어하는 타 참가자에게 노하우를 전수해주기도 하며 반드시 탈락자가 나오는 미션인 격술 대결에서 패자와 승자의 감정이 복잡할 것을 예상이라도 한 듯 또 자신의 부대나 자신의 팀이 아님에도 열심히 응원하는 모습이나 조언을 해주는 모습도 여러 잡히기도 했습니다. 정말 자신의 이름처럼 공기를 환기시켜주는 것 같은데요. 이러한 성격 때문인지 요한 팀장은 공기환은 팀원과 잘 어울리며 팀에 잘 맞는 사람 같다며 마음에 든다고 칭찬을 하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칭찬을 받으면 아이처럼 좋아하는 모습을 숨기지 못하고 바로 튀어나오기도 합니다. 팀장들이 정하는 개인 순위에서 4위에 선정되자
중학교
네.
또 제2 팀장이 칭찬을 해주자 그리고 촬영 후에도 자신과 같은 팀인 브라보의 팀원들과 잘 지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최근에도 팀원들을 만나 카페에 가기도 했고 바다에 놀러가기도 했습니다. 공기환은 자신이 키우는 강아지인 복실이와 축구 그리고 옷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. 또 이쁜 카페가 있으면 찾아갈 정도로 카페 덕후인 것으로 보이기도 하네요. 이렇게 공기환 참가자에 대해서 알아보니 평소에도 긍정적이고 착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. 과연 공기환 참가자가 속해 있는 브라보팀이 더 솔져스에서 최고의 팀이 될 수 있을까요?
벗으라고. 벗어.